우리야담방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조선 인조 십 년 무렵의 일이었습니다. 병자호란의 상처가 채 아물지 않은 한양 거리에는 여전히 전쟁의 그림자가 어른거렸습니다. 굶주림에 시달리던 백성들은 그럼에도 살아가야 했고 육의전 인근 장터는 여느 때처럼 북적이고 있었지요. 그런데 이 장터에는 묘한 소문 하나가 돌고 있었습니다. 누더기를 걸친 거지 총각 하나가 사람의 운명을 귀신같이 알아맞힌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처음에는 허황된 소문으로 여겨졌지만 그 총각에게 관상을 본 이들의 입에서 점점 더 신기한 이야기들이 흘러나왔지요. 그 총각의 이름은 초시였습니다. 신분으로 따지자면 천민도 양반도 아닌 애매한 처지였지요. 아버지는 떠돌이 생활 끝에 빚을 잔뜩 남기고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는 기근이 한창이던 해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초시는 그렇게 홀로 장터에서 자라났습니다. 옷은 누더기였지만 눈빛만큼은 맑았고 묘하게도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재주가 있었지요. 그는 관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품고 있는 기운을 읽어낸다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 얼굴에 근심이 서려 있구나. 저 양반은 곧 좋은 소식을 듣겠어. 초시가 던지는 한마디 한마디는 신기하게도 들어맞았고 사람들은 점점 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초시에게는 몇 안 되는 인연이 있었습니다. 약초를 파는 노파 매난 할미는 초시가 굶주릴 때면 곡식 한 줌을 건네주곤 했지요. 할미는 초시의 능력이 범상치 않다는 것을 일찌감치 알아챘습니다. 너는 보통 아이가 아니다. 그 눈빛을 함부로 쓰지 말거라. 반대로 육의전 채소 상인 박만호는 초시를 몹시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초시가 사람들의 환심을 사는 것이 자신의 장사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지요. 그는 틈만 나면 초시를 몰아내려 했습니다. 그리고 가끔 장터를 스쳐 지나가는 기생 연초옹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자태는 한양에서도 소문난 것이었지요. 초시는 날마다 장터 한쪽에 자리를 잡고 사람들의 관상을 봐주었습니다. 마님, 따님이 곧 혼처를 만나실 것입니다. 영감님, 잃어버린 물건은 사흘 안에 돌아올 것입니다. 그의 말은 신기하게도 들어맞았고 사람들은 초시를 신통한 아이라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초시는 묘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장터 사람들의 그림자가 평소보다 길게 늘어져 보였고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는 듯했지요. 매난 할미가 초시의 표정을 읽고 다가왔습니다. 무슨 일이냐? 할미, 이상합니다. 사람들 기운이 평소와 다릅니다. 할미는 고개를 끄덕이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재앙이 들기 전 조짐이다. 조심하거라.
그날 저녁 초시는 장터를 지나가던 한 소년의 관상을 무심코 보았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소년의 이마에 붉은 재화의 기운이 어른거렸기 때문입니다. 초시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가슴 한구석이 불안해졌습니다. 며칠 후 장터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박만호의 금고가 털린 것이었지요. 박만호는 펄펄 뛰며 군관을 불렀고 장터 사람들은 범인이 누구인지 수군거렸습니다. 초시가 관상을 보면 범인을 찾을 수 있지 않겠소? 사람들이 초시를 찾아와 떠밀었습니다. 초시는 난처했습니다. 관상으로 범인을 찾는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누명을 씌울 수도 있는 위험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성화에 못 이겨 초시는 박만호 앞에 섰습니다. 박만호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본 초시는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대감마님, 곁에 사람을 의심하십시오. 그 한마디가 장터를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박만호는 초시의 말을 듣자마자 자신의 사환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놈이 훔쳤구나. 사환은 억울함에 떨며 부인했지만 박만호는 듣지 않았습니다. 사람들도 초시의 말을 믿고 사환을 몰아붙였지요. 그런데 초시는 사환의 눈빛을 보는 순간 자신이 큰 실수를 저질렀음을 깨달았습니다. 사환의 눈에는 결백함만이 서려 있었던 것입니다. 초시는 서둘러 장터 한가운데로 나섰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뭐라고? 관상쟁이가 제 말을 뒤집는다고? 조롱이 쏟아졌지만 초시는 굽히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결백합니다. 제가 성급하게 판단했습니다. 박만호는 화를 냈지만 초시의 단호한 태도에 결국 사환을 풀어주었습니다. 초시는 사환을 구했지만 사람들의 신뢰를 잃고 말았지요. 그날 오후 장터에 화려한 가마가 들어섰습니다. 가마에서 내린 이는 한양 명기 연초홍이었습니다. 그녀는 비단 치마를 우아하게 추스르며 장터를 거닐었지요. 사람들은 그녀의 자태에 넋을 잃었습니다. 연초홍은 초시 앞에 멈춰 섰습니다. 소문을 들었습니다. 관상을 귀신같이 본다면서요? 초시는 고개를 들어 연초홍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초시는 그녀의 눈빛에서 깊은 슬픔의 기운을 느꼈습니다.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무언가가 있었지요. 낭자께서는. 초시가 말을 꺼내려 하자 연초홍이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말하지 마세요. 사람의 슬픔까지 들춰내는 것은 예의가 아니랍니다. 그녀는 은은한 미소를 지으며 돌아섰습니다. 초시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묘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연초홍은 평범한 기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숨겨져 있었지요. 장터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초시 녀석, 명기 앞에서도 당당하구만.
아니야, 얼굴이 새빨개졌어. 초시는 귓등이 화끈거렸지만 애써 태연한 척했습니다. 며칠 후 장터에 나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박만호가 사람들에게 은근슬쩍 퍼뜨린 이야기였지요. 초시가 사실은 금고를 털려던 공범이었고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거짓 관상을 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엔 사환을 의심하게 하고 나중엔 말을 바꾼 거야. 그럴듯하네. 영리한 수법이야. 사람들은 점점 초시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장터에서 그를 몰아내려는 움직임이 일었습니다. 초시는 억울했지만 항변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매난 할미가 초시를 데리고 자신의 허름한 움막으로 데려갔습니다. 당분간 여기 숨어 있거라. 바람이 잦아들 때까지. 초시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할미, 제가 사람의 관상은 보면서도 마음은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할미는 초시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그것을 깨달았으니 다행이다. 초시는 움막에 숨어 지내면서도 장터의 움직임을 살폈습니다. 어느 날 밤, 달빛 아래에서 수레를 끄는 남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남자는 허름한 행색을 하고 있었고 장터 사람들이 아닌 외지인처럼 보였지요. 초시는 본능적으로 그 남자의 관상을 살폈습니다. 그 순간 남자의 손에서 묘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그것은 박만호의 금고에 묻어있던 재의 기운과 똑같았습니다. 저 사람이다. 초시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범인은 장터 사람들이 아니라 외지에서 온 저 남자였던 것입니다. 박만호가 의심했던 사환도 초시 자신도 모두 무고했습니다. 초시는 서둘러 매난 할미에게 달려갔습니다. 할미, 범인을 찾았습니다. 그래? 그럼 어서 관아에 알려야지. 하지만 초시는 망설였습니다. 자신이 다시 나섰다가 또 틀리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있었지요. 할미는 초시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본 것을 믿어라. 초시는 용기를 내어 다음 날 아침 관아로 향했습니다. 관아로 가는 길에 초시는 다시 연초홍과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비단 보자기에 무언가를 싸들고 혼자 걷고 있었지요. 초시를 발견한 연초홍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직 장터를 떠나지 않았군요. 낭자께서는 어찌 이곳에. 연초홍은 초시를 조용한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이 무고하다는 것을 압니다. 박만호가 거짓 소문을 퍼뜨렸지요. 어떻게 그것을... 장터의 모든 소문은 제 귀에 들어옵니다.
연초옹은 초시를 물끄러미 바라보았습니다. 당신은 사람의 얼굴을 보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얼굴에 드러나지 않는 것을 읽어내야 진정한 관상쟁이지요. 초시는 그녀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연초옹은 평범한 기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깊은 뜻이 담겨 있었지요. 낭자, 소인이 감히 여쭙겠습니다. 낭자께서는 누구십니까? 연초옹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은 말할 수 없습니다. 때가 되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녀는 초시에게 보자기를 건넸습니다. 안에는 따뜻한 떡과 약간의 돈이 들어 있었습니다. 힘을 내세요. 당신에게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초시는 연초옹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기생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큰 비밀을 품고 있는 사람이었지요. 초시가 관아의 범인의 행적을 알린 지 며칠 후 장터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기 시작한 것이었지요. 처음에는 가벼운 열병으로 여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세는 심해졌습니다. 구토와 설사를 동반한 괴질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기에. 장터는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의원들도 원인을 찾지 못했고 약도 듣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지요. 초시는 장터를 돌아다니며 사람들의 기운을 살폈습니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처음 장터에서 보았던 소년의 이마에 어른거리던 붉은 재화의 기운이 바로 이 괴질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말이지요. 매난 할미도 병에 걸려 쓰러졌습니다. 초시는 할미를 간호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할미, 제발 버티세요. 할미는 가느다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초시야, 이것은 단순한 병이 아니다. 무언가 잘못된 것이 있어. 초시는 할미의 말에 더욱 확신을 얻었습니다. 이 괴질에는 분명 인위적인 원인이 있었던 것입니다. 초시는 반드시 그 원인을 찾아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밤이 되자 초시는 장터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박만호의 창고 근처에서 이상한 냄새를 맡았습니다. 썩은 무언가의 냄새였지요. 이튿날 아침 매난 할미의 병세가 조금 나아졌습니다. 초시가 물을 떠다 드리자 할미는 초시를 가까이 불렀습니다. 초시야, 너에게 말해줄 것이 있다. 네, 할미. 사실 나는 내 아버지를 알고 있었다. 초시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 아버지를요?
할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아버지는 평범한 떠돌이가 아니었다. 궁중에서 임금님의 사주를 보던 관상가였지. 초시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럴 리가. 내 아버지는 재앙을 예견했다. 큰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임금님께 아뢰었지. 하지만 조정의 대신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고 오히려 민심을 어지럽힌다며 누명을 씌웠다. 할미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계속했습니다. 결국 내 아버지는 쫓겨나 떠돌이 신세가 되었고 빚에 시달리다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얼마 후 정말로 병자호란이 일어났지. 초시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가진 관상의 재능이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것이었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된 것입니다. 내 아버지의 능력은 진짜였다. 그리고 그 피가 너에게도 흐르고 있다. 초시는 떨리는 손으로 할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야 자신이 왜 사람들의 기운을 읽을 수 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초시는 할미의 이야기를 듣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버지는 관상의 능력으로 재앙을 예견했지만 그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예언만으로는 사람을 구할 수 없었던 것이지요. 나는 아버지와 다른 길을 가야 한다. 초시는 결심했습니다. 관상을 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을 직접 살리기로 말이지요. 초시는 장터를 돌아다니며 괴질의 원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쓰러진 사람들의 공통점을 찾고 그들이 먹은 음식과 마신 물을 추적했습니다. 며칠간의 조사 끝에 초시는 한 가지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쓰러진 사람들 대부분이 박만호의 채소를 먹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박만호. 초시는 박만호의 창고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괴질의 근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았지요. 하지만 창고 문은 굳게 잠겨 있었고 박만호는 아무도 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초시는 움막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문득 밖에서 인기척이 들렸고 연초옹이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낭자, 이 밤중에 어인 일이십니까? 연초옹은 심각한 표징으로 초시를 바라보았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겠군요. 당신은 알 자격이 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선대 임금님의 서녀입니다. 왕족의 피를 이어받았지만 서자라는 이유로 궁에서 쫓겨나 기생이 되었지요. 초시는 깜짝 놀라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네, 저는 조정의 움직임을 살피기 위해 장터를 드나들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되었지요. 이번 괴질이 단순한 병이 아니라는 것을. 연초옹은 품에서 서찰 한 장을 꺼냈습니다. 조정의 일부 대신들이 백성들을 굶주리게 하기 위해 썩은 곡식과 채소를 유통시켰습니다. 박만호는 그들의 앞잡이였던 것입니다. 초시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네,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저는 당신에게 도움을 청하려 왔습니다. 함께 이 악행을 막아 주십시오. 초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야 연초홍의 눈빛에서 보았던 슬픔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백성을 구하지 못하는 무력함에서 비롯된 것이었지요. 다음 날 장터는 아비규환이었습니다. 괴질로 쓰러진 사람들이 늘어나고 살아남은 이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박만호가 군관들을 이끌고 나타났습니다. 저놈이다. 초시가 흉한 기운을 불러왔다. 박만호는 초시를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저놈이 나타난 후로 장터의 재앙이 끊이지 않았소. 저놈을 잡아 가두어야 하오. 사람들은 두려움과 분노로 들끓었습니다. 누군가를 탓해야 할 대상이 필요했고 초시가 그 희생양이 된 것이지요. 맞아. 초시를 내쫓아야 해. 저놈 때문이야. 군관들이 초시를 잡으러 다가왔습니다. 초시는 도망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진실을 밝혀야 했기 때문입니다. 잠깐 들어주십시오. 하지만 아무도 초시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연초홍이 나타났습니다. 모두 진정하십시오. 하지만 박만호가 비웃었습니다. 기생 주제에 무슨 말이 많소? 연초홍은 초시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를 피하십시오. 제가 당신 곁에 있으면 더 위험해집니다. 그녀는 슬픈 눈빛으로 돌아섰습니다. 초시는 홀로 남겨졌고 군관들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초시는 군관들에게 잡히기 직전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괴질의 원인은 박만호의 창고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무슨 소리냐? 증거가 있느냐? 초시는 박만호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창고를 열어보십시오. 그 안에 썩은 채소와 곡식이 쌓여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괴질을 퍼뜨린 근원입니다. 박만호는 당황하며 소리쳤습니다. 헛소리 마라. 네 놈이 무슨 수로. 두려우시면 직접 확인하겠습니다. 초시는 군관들을 뿌리치고 박만호의 창고로 달려갔습니다. 사람들도 뒤를 따랐지요. 박만호는 말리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창고 문이 열리자 악취가 진동했습니다. 안에는 썩어 문드러진 채소와 곡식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고 바닥에는 부패한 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저것을 보십시오. 저 썩은 것들이 괴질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박만호는 창고의 참상이 드러나자 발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것은 오래된 물건들이오. 내가 팔 것이 아니라 버리려던 것이오. 하지만 초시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창고를 굳게 잠가 두셨습니까? 왜 아무도 들이지 않으셨습니까? 박만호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는 초시를 노려보며 이를 갈았습니다. 네 놈이 무슨 수로 이것을 알았느냐?
네 놈도 공범이 아니냐? 저는 사람의 기운을 읽을 수 있습니다. 대감마님의 얼굴에서 탐욕과 두려움의 기운을 보았습니다. 초시는 장터 사람들을 하나하나 둘러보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관상을 보았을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제가 거짓을 말한 적이 있습니까? 쓰러진 채소 장수가 힘겹게 말했습니다. 초시가 내 딸이 혼처를 만날 거라 했지. 정말 그렇게 되었어. 약방 주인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잃어버린 돈도 찾았지. 초시 말대로 사흘 만에. 사람들은 하나둘씩 초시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군관들도 박만호를 의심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박만호는 다급해졌습니다. 이것은 조작이오. 초시가 꾸민 일이오. 그때 연초홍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녀의 뒤에는 관아의 고위 관리들이 따라왔습니다. 박만호, 당신의 죄가 드러났소. 연초홍은 품에서 서찰을 꺼내 관리에게 건넸습니다. 이것은 조정 대신들과 박만호가 주고받은 서찰입니다. 썩은 곡식과 채소를 유통시켜 백성들을 해친 증거지요. 박만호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당, 당신이 누구기에? 저는 선대 임금님의 서녀, 왕족의 피를 이은 자입니다. 장터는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연초홍을 바라보았습니다. 연초홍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제 신분을 숨기고 백성들의 고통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악행이 자행되고 있음을 알게 되었지요. 그녀는 초시를 바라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밝혀낸 사람은 초시입니다. 그는 관상의 능력이 아니라 진실을 향한 용기로 여러분을 구했습니다. 군관들이 박만호를 결박했습니다. 박만호는 저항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이놈들, 놔라. 초시는 박만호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대감마님, 사람의 얼굴은 거짓을 말해도 마음은 진실을 말합니다. 대감마님의 탐욕이 결국 스스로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박만호는 끌려가며 저주를 퍼부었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장터는 환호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날 밤 관아에서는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박만호는 혼자 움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정의 일부 대신들이 전쟁 후 혼란스러운 시국을 틈타 백성들을 착취하려 했던 것입니다. 썩은 곡식과 채소를 싼 값에 사들여 비싼 값에 팔고 그 과정에서 괴질이 퍼지는 것은 개의치 않았지요. 박만호의 창고에서는 외지 상인들과 주고받은 장부가 발견되었습니다. 그들은 썩은 식재료를 전국 각지로 유통시켰고 그 대가로 막대한 이익을 챙겼습니다. 초시는 관아에서 조사를 받으며 처음 느꼈던 붉은 재화의 기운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것은 탐욕의 기운이었습니다. 사람이 지나친 욕심을 품으면 그 얼굴에 붉은 기운이 어른거립니다. 제가 처음 본 소년은 박만호의 하인이었고 그 아이 역시 썩은 채소를 나르는 일에 동원되었던 것입니다. 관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아버지의 능력이 진짜였구나. 그리고 그 재능이 너에게도 이어졌다. 연초홍도 자신의 역할을 밝혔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조정의 부패를 조사해왔습니다. 하지만 증거를 찾기 어려웠지요. 초시 덕분에 모든 것이 밝혀졌습니다. 관아는 박만호와 연루된 모든 이들을 체포했고 조정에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임금은 크게 노하여 관련자들을 엄벌에 처하라 명했습니다. 초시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버지가 보았던 재앙을 막지 못했듯이 자신도 괴질이 퍼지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밝혀냄으로써 더 큰 피해는 막을 수 있었지요. 아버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관상은 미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바로 보는 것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며칠 후 장터는 서서히 평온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괴질에 걸렸던 사람들도 차츰 회복되었고 관아에서는 깨끗한 곡식과 채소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박만호의 재산은 모두 몰수되어 피해를 입은 백성들에게 보상되었지요. 매난 할미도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초시가 문병을 가자 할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잘했다, 초시야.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흐뭇하게 보고 계실 게다. 할미 덕분입니다. 할미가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았다면 저는 길을 찾지 못했을 것입니다. 장터 사람들은 초시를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히 관상을 보러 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초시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표했습니다. 초시, 고맙네. 자네가 아니었으면 우리 모두 죽을 뻔했어. 이제부터 자네를 제대로 모실 것이네. 초시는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는 다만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초시는 장터 한쪽에 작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예전처럼 관상을 보아주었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사람의 얼굴뿐 아니라 그들의 마음과 삶의 그림자까지 함께 읽어주었지요. 연초홍은 궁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녀는 떠나기 전 초시를 찾아왔습니다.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연초홍은 미소 지었습니다. 인연이란 것은 신기합니다. 끊어진 듯해도 언젠가 다시 이어지지요. 계절이 바뀌고 한양에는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초시는 여전히 장터 한쪽에 자리를 잡고 사람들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단순히 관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조언을 해주는 지혜로운 이가 되어 있었지요. 도령, 제 아들이 과거에 급제할 수 있을까요? 마님, 아드님의 얼굴에는 노력의 기운이 서려 있습니다. 다만 조급해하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도록 격려해 주십시오. 그렇군요.
고맙습니다. 초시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며 그들의 미래가 아니라 현재를 읽어주었습니다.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를 일러주었지요. 어느 날 장터에 시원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초시는 문득 고개를 들었습니다. 바람에 실려온 향기가 익숙했기 때문입니다. 저 멀리 한 여인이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비단 치마를 입은 그녀는 연초홍이었습니다. 그녀는 초시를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낭자, 이제 아가씨라고 불러야 하지 않겠어요? 저는 더 이상 기생이 아니랍니다. 연초홍은 궁에서 자신의 신분을 회복했고 백성들을 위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장터를 찾아 초시를 만났지요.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장터를 바라보았습니다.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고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평화로운 일상이었습니다. 초시, 당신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보아줍니까? 얼굴이 아니라 마음을 봅니다. 관상은 결국 사람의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니까요. 연초홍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옛말에 이르기를 사람의 운명은 하늘이 정하지만 그 길을 걷는 것은 자신의 몫이라 했습니다. 초시는 사람들에게 얼굴이 아닌 마음을 보라 가르쳤고 그들은 스스로의 길을 찾아갔습니다. 장터를 스치는 봄바람 속에는 희망이 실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은 오늘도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지고 있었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